어, 회사 측에서는 예전에 말로는 시흥점에서 삼십 명을 빼야 된다 이런 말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현재 여섯 명은 갔고요. 이제 자진해서 갔고 다섯 명은 지금 도저히 못 간다. 아까 제가 말했듯이 뭐 몸이 아프고 뭐, 음, 암 수술해서 못 가고 뭐 사정이 집안 사정으로 못 가고 그러니 못 간다. 충분히 그 사람도 의사를 회사에 할 것 같습니다.
혹시 안양 풀필먼트 이동에 대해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 회사가 발령내면 가셔야 합니다. 거부하시면 강제 발령 납니다. 그래도 가기 싫으면 점장에게 못 간다 직접 말씀하세요. 전 면담 두 번 했습니다. 삼 차 면담 고심 끝에 안양점 풀필먼트로 결정하였습니다. 잘 가세요. 면담 끝입니다.
우리나라에 이런 홈플러스 회사가 저는 없을 거라고 봅니다. 얼마 전 홈플러스는 매스컴에 정규직 일만 이천 명 시켜줬다고 여기저기 언론에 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홈플러스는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겉으로만 정규직이지 안에서는 시퍼런 칼날을 휘두르고 있는 홈플러스였습니다.
여러분,
풀필먼트라고 알고 계십니까? 우리는 알고는 있었지만 그리 그렇게 쉽게 그쪽으로 강제 발령을 시키리라고는 절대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신규 사원을 모집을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봐요. 근데 새로 모집을 않고 지금 힘들어서 뭐 창고형, 대포장 상, 뭐 에이치디에스 창고형 매장으로 바꿔놓고, 그리고 인원이 많다, 다른 데로 빼야 된다 그러면서 빼고 있어요. 근데 지금 현재로는 창고형 매장이 아닌, 창고형 매장이 장사가 안 되니 지금 소포장, 하이퍼 매장 예전처럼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면 예전에 뺐던 사람들을 다시 그쪽으로 다시 돌아오는 게 맞다고 봐요. 예전처럼 인원을 많이 충원을 해야 맞다고 봐요. 근데 지금도 힘들어서 죽을 판인데, 힘들어서 죽을 판인데도 인원을 빼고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하루에 삼만 보 이상을 걸면서 돌면서 걸어서 돌면서 쌀이든지 무거운 거, 생수 이런 것들 다 들고 장을 봐서 제가 배달시키는 작업이거든요. 근데 그, 그 굉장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그분들이 수술을 했고 암 수술을 하신 분 많고, 그리고 뭐 손목이 아파서 병원에 수술한 분도 있고, 한 달 좀 어렵습니다. 지금 절차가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면담을 할 시 이 노조원만 따로 하는 게 아니라 음, 전체 직원을 다 면담을 하고 본인들이 가고 싶은 그분들을 먼저 착출을 해서 보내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노조원만 딱 찍어서 하지 말고 비조합원도 같이 해서 보내야 맞다고 보는데, 이번에는 백 퍼센트 다 노조원이라고 저는.
장은 어디서 모시겠습니다.